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어, 저도 좋고 여러분도 좋을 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눌림목 뒷자리입니다. 어, 오늘도 날라간 친구들 중에서 눌림목 뒷자리 친구들이 많습니다. 네, 눌림목 뒷자리 친구들이 많아요. 이 눌림목 뒷자리가 아는 분만 아는 조회수가 별로 나오지 않는 그런 그런 동영상인데 아는 사람만 본다 이거죠. 네, 날라간다 해놓고 일, 이, 삼, 사 때리고 쭉 뺐죠. 다시 가져와 시전하고 쭉 빼고 다시 가져와 시전했습니다. 다시 가져와를 시전하고 다 가져오고 거래량을 이렇게 세웠다는 건 또 출발 신호입니다. 여기까지 다 먹으면 나쁜 사람이고요. 적당히 여기까지만 먹고 빡 도망가시기를 바랍니다. 디엔에이 링크고요. 자, 간다고 표시하고 안 가고 가고 여기까지 하고 자기 익절 물량 다 하고서 거래량 빡빵 터트리고 후 뺐어요. 재미없게 군 시간이 삼 개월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이제 출발합니다. 설명이 더 필요가 없죠. 간다고 표시하고 안 가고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를 뺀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일주일하고 이틀을 더 보내고 그런 다음에 다 가져와를 시전했어요. 그러면 이제는 갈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 구간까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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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지, 아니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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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지, 아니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갈지, 아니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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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지, 그거는 장담하지 못하지만 확실한 건 목표가는 여기 있다는 거. 네, 여기까지는 가야 된다는 거. 이십 퍼센트. 인성정보입니다. 간다고 표시하고 사람 힘들게 하고 이 오음봉의 연타를 때린 다음에 지겹게 굴고 겁 한 번 더 주고 점프. 이제는 여기를 다 찾으러 가야 될 구간 십오 퍼센트. 역시 간다고 표시하고 안 가고 사람 힘들게 하고 지겹게 굴고 점프. 갭 뛰어서 점프. 너는 하락장인데 어? 예의가 없어. 하락장인데 예의가 없네. 얘는 갭을 띄어서 이렇게 날려버리네. 어, 그러면 수급이 여기에 몰리는데 힘있게 더 갈 겁니다. 십육 퍼센트. 이디티입니다. 간다고 표시하고 안 가고 사람 힘들게 하고 지겹게 굴고 아주 희망 줬다가 절망 주고 희망 줬다가 다 나간다 싶으니까 다시 이제 출발. 여기 다 나갔을 거예요. 여기서 물타기 한 사람들도 이제 하나 둘 셋 한 사람들도 아이씨 안 가네. 와 기회다 하고 탈출했겠죠. 네, 이제는 여기가 욕심쟁이들만 여기서 안 팔았지. 네, 이제는 여기서 출발.
다시 또 여기까지 출발. 십 퍼센트 대양금속입니다. 간다고 표시하고, 아, 이제 이건 말하기도 싫다. 그냥, 예, 이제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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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네, 오케이. 넘어갑시다. 블루콤 역시 블루콤도 마찬가지로 간다고 표시하고 여기까지. 여기까지면 구 퍼센트 피엔씨테크고요. 아주 전형적인 차트죠. 원래 여기서 또 점프하고 점프하고 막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거래량을 세웠어야 되는데 안 세우고 이렇게 빼고 다시 출발. 어, 양봉으로 끝내지 말고 살짝 꼬리를 이렇게 딱 주고 끝내고 다시 점프했으면 좋겠네요. 네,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감사드리고요. 어, 코로나에도 하락장에도 빛나는 화타티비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